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OH소방 원격학원에서 소방공무원 강의를 진행하는 이종오라고 합니다. 자, 날씨가 점점 무더워지고 있습니다. 갑자기 비가 왔다가 오늘은 또 날씨가 또 엄청 덥네요. 밑에 보니까 전라도 지역은 비가 너무 많이 왔던데 요번에 뭐 150mm 해가지고 한 분은 또 돌아가시기도 하고, 그죠? 비 피해 입지 않게 여러분들 조심하시고 컨디션 관리 잘 하시고, 아시죠? 자, 그럼 먼저 우리 오늘 여기 32번부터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32번 문제. 자, 그럼 여기 32번 같은 경우는 지금 가로 안에 들어갈 알맞은 위험물의 성상은 그랬어요. 그럼 읽어보세요. 연소를 촉진시키는 산소를 함유하고 있는 가연성 물질이고 산소를 공급받지 않더라도 본인 스스로 연소한대요. 그럼 이거 몇 류 위험물이에요? 오류에 대한 거죠. 오류. 그럼 이 오류 위험물을 우리가 이름을 자기반응성 물질이다 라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32번은 어렵지 않은 문제입니다. 4번으로 바로 가져가 주시면 되는 거죠. 자, 33번 문제. 위험물 안전관리법에서 위험물에 따라 규정하는 사항으로 옳은 것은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가 보면 무슨 물질이라 함은 뭐 또는 뭐로서 폭발의 위험성이 있대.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게 자기반응성 물질에는 고체나 액체, 고체 또는 액체가 섞여 있습니다. 아시죠? 요거 하나 알고 계시고요. 고체 또는 액체, 뭐가 고체고 뭐가 액체다 이렇게 자세히는 알 필요 없어요. 고체 또는 액체로서 폭발의 위험성, 그죠? 그래서 여기가 보시면 얘가 이제 뭐에 대한 거냐면 뒤쪽에 갔을 때 폭발의 위험성 들어가면은 다 뭐예요? 자기반응성 물질이죠. 그죠? 그래서 자기반응성 물질은 고체 또는 액체로서 폭발의 위험성, 그리고 모든 또는 가열 분해의 격렬함을 판단하기 위해 고시로 정하는 시험에서 정하는 성질과 상태를 나타내는 걸 얘기한다. 이게 정의죠. 그죠? 오류 위험물의 딱 정의, 정확한 정의가 지금 나와 있고요. 정답이 몇 번이에요? 1번이죠. 34번. 다음 중 제5류 위험물에 대한 특성으로 옳지 않은 거. 자, 여기 보시면 1번 가보세요. 대부분 질소를 함유하고 있는 무기질소화합물이다 라고 했는데 옆에다가 하나 적어두십시오. 우리가 유기과산화물 있죠. 틀림없이 유기과산화물이 있었어요. 오류에 가보면 유기과산화물을 제외한 나머지 물질들 있죠. 다 질소를 함유하고 있는 유기질소화합물입니다. 무기가 아니고요. 아셨죠? 요거 첫 번째 특징 알고 계시고요. 그리고 하이드라진 유도체를 제외하고 그죠? 하이드라진 유도체를 제외하고 모두 다 유기화합물이에요. 아셨죠?
그러니까 하이드라진 유도체는 유기화합물이 아닌 거죠, 결국은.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 잘 체크해 두십시오. 특징이니까. 대부분 질소를 함유하고 있는 무기질소 화합물이다라고 했는데 유기질소 화합물이죠, 대부분이. 그죠? 유기질소 화합물. 가열 충격 마찰에 민감하고 강산화제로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한테 산소를 줄 수 있죠. 본인 스스로도 탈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한 번 정도 체크를 잘 해주시고, 화재가 확대되면 소화가 어려워 주변 연소를 방지하며, 그죠? 그리고 자연 진화를 기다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모두 가연성의 고체 및 액체로서 연소할 때 많은 가스가 나와요. 그래서 내가 그랬죠. 유독성 가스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얘를 불을 끌 때는 약간 방독면 같은 거, 마스크 같은 게 꼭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35번. 물질 자체에 산소를 함유하고 있어요. 이거 똑같은 문제죠. 공기 중에 산소를 필요로 하지 않고 자기 연소하는 거. 오류 위험물 고르라는 거네요. 그럼 거기 갔을 때 황화인은 2류, 유기금속 화합물은 3류. 이거 유기과산화물이랑 절대 헷갈리시면 안 돼. 자, 그리고 특수인화물 4류, 질산에스터류 요게 몇 류예요? 5류죠. 5류. 맞습니까? 이런 것들 같이 보시고, 자, 다음 36번. 오류 위험물 중 1종 위험물은 위험 등급 몇 등급으로 분류하는가? 요거 몇 등급이에요? 1등급이죠. 그죠? 1종은 1등급이죠. 그죠? 2종이 2등급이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한 번 정도 잘 체크를 해 두시면 좋습니다. 아직 발표는 안 됐지만 아마 유기랑 질산이 얘일 거고, 나머지를 대부분 다 이제 2종으로 구분을 해서 위험등급 2등급으로 구분을 하긴 하거든요. 보통 위험물 쪽에서. 근데 아직 우리 위험물법 시행규칙이 발표가 안 됐어요. 뭐 1종이 뭐다, 2종이 뭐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이렇게 발표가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냥 뭐라고 하냐면 문제에서 이걸 확실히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냥 1종 위험물이 뭐다라고 주지 않고 그냥 1종 위험물은 몇 등급이냐, 2종 위험물은 몇 등급이냐, 그냥 이런 식으로는 문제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제가 냈어요. 이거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확실한 구분도 뭐 아직 발표가 된 바는 없지만, 왜냐하면 이 1종 위험물과 2종 위험물에 대한 정의가 위험물법 같은 데 가면 있는데 이게 다 실험을 통해서 우리가 하는 거거든. 실험을 통해서. 그래서 그 실험 조건이나 이런 것들은 지금 당장은 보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아셨죠? 그러니까 지금은 어떻게 정리하셔라? 1종 위험물이 뭔진 모르겠지만 1종은 1등급이고 2종은 몇 등급이다? 2등급이다. 그냥 이런 식으로. 아셨죠? 그래서 그렇게만 딱 정리해 가시면 돼요. 자, 다음. 오류 위험물의 소화 대책으로 옳지 않은 거. 외부로부터 산소 유입 차단한다. 이거 안 된다 그랬죠. 왜요? 얘는 내부에 뭐가 있기 때문에. 산소가 있기 때문에 질식은 효과가 없어요. 화재 초기에 다량의 물로 냉각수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제가 그랬죠? 대량 주수.
얘가 제일 좋다. 그리고 안전거리 띄어야 되고요. 엄폐물 이용해야죠. 밀폐된 공간에선 공기호흡기, 마스크 이런 것들 있어야죠. 그죠? 어서 질식되지 않도록 해야 된다. 얘가 폭발성이 강하기 때문에 엄폐물이 있어야 된다라는 말도 맞는 말이에요. 38번 오류 위험물의 일반 성질으로 옳지 않은 것. 1번 가연성 물질이며 분자 내에 산소를 함유하는 물질로 스스로 연소할 수 있다. 2번 연소 속도가 매우 빨라서 폭발성이 있다. 가축마에 의해 인화 및 폭발하는 것도 있다. 4번 비중이 1보다 작고, 일단 기본적으로 비중이 1보다 작지 않죠. 어때요? 크죠. 액체 또는 고체로 되어 있다. 오케이. 그러니까 뒤에는 맞아요, 여러분들. 뒤에는 맞는데 이 앞에 있는 게 틀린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39번 오류 위험물의 운반용기 주의사항으로 옳은 것은 그랬어요. 얘죠. 화기 엄금 및 충격주의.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제가 봤을 때 나중에 한 번 정도 법규 안 들으시는 분들은 한 번 정도 체크를 해두시면 좋아요. 제가 이거를 그 이론책에 다 넣어놨거든요. 이론책에도 다 넣어놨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체크를 좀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40번. 육류 위험물에 대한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자신은 액체로서 불연성이지만 다른 물질을 산화할 수 있는 물질이다. 그래서 얘가 이름이 얘였죠. 산화성 액체. 그죠? 분해에 의해 산소를 발생하며 다른 물질의 산화를 돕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맞죠? 자, 그리고 40번에 가보면 3번 모두 무기화합물이며 비중은 1보다 크면 물에 잘 녹는다. 자, 그리고 여기 갔을 때 일단 얘 자체가 잘못됐죠. 그죠? 맞습니까? 일단 이거부터 여러분들 날아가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뭐 가연물이나 유기물과 만나면 발화할 수 있죠. 왜냐하면 얘 자체가 산소를 공급할 수 있는 애들이다 보니까 이런 것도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41번 위험물 안전관리법에서 육류 위험물 질산의 지정수량은 그랬어요. 자, 질산은 또는 이제 우리가 질산도 마찬가지고 과염소산이나 과산화수소도 다 몇 킬로예요? 얘죠. 몇 킬로? 300킬로죠. 300킬로. 그죠? 다음 위험물 안전관리법에서 규정하는 일류와 육류의 공통적인 특징은 그랬어요. 이거 뭐예요? 산화성. 그죠? 그래서 산화성 고체냐 산화성 액체냐 이런 것들. 다음 보기에서 해당하는 위험물로서 옳은 것은 모두 물질 분해에 의해 산소를 발생하는 산화성 액체이며 불연성이다. 모두 산소를 함유하고 있고 물보다 무겁다. 그죠? 이거 다 300kg짜리 과과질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육류는 특이한 게 위험 등급이 몇 등급밖에 없다? 1등급밖에 없어요. 그죠? 아시죠? 자, 그리고 44번. 위험물과 지정수량이 옳게 연결된 것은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갔을 때 알킬 리튬. 아, 끝났네요. 칼라 알킬 10kg. 철분. 자, 우리가 철금마. 그죠? 철금마. 이게 몇 킬로 했어요? 500kg 했죠. 500kg.
그죠? 이게 500. 자, 질산 요거 몇 킬로예요? 300이죠. 300. 맞죠? 그리고 다이크로몬산 과다 해가지고 요게 1000이었죠. 1000. 너무 기본적인 문제입니다. 이런 문제는 우리가 완벽하게 뭐만 알고 있으면, 지정수량만 알고 있으면 충분히 푸실 수 있는 거죠. 45번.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위험물의 지정수량이 틀린 것은 과산화나트륨 요거 몇 킬로? 300킬로. 그죠? 잠시만요. 요게 과산화나트륨이죠. 그죠? 그럼 우리가 얘가 무기과산화물이죠. 50kg. 미안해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적린. 자, 적린 같은 경우는 100kg라고 들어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황황적이라고 해가지고 1호천 해서 했었죠. 요게 여러분들 내가 다른 걸로 바꿨어야 되는데 이게 트리나이트로톨루엔이 예전에 오류에 200kg로 들어가 있었어요. 예전에는. 아셨죠? 요게 예전에는. 그러니까 참고로만 보세요. 아셨죠? 요거 그냥 참고로만 보시고, 참고로만. 지금은 어차피 1종, 2종이 나눠져 있고 아직은 거기 1종, 2종에 대한 구분이 없기 때문에 그냥 참고로만 보시면 되고, 그 전에 200kg 맞아요. 얘 있죠? 탄화알루미늄. 얘가 카랄탄 해가지고 300kg죠. 그죠? 맞잖아요, 여러분들. 금수, 금인, 카랄탄. 거기가 300kg였잖아요. 요게 잘못된 거다. 그래서 답이 4번으로. 그러니까 요거는 참고로만 보세요. 3번은 제가 오류 위험물 다 뺀다고 뺐는데 요거 하나가 남아있네 또. 자, 일단은 이렇게 알고 계시고. 자, 다음. 경유의 저장량이 2000리터, 중유의 저장량이 4000리터, 등유의 저장량이 2000리터인 저장소, 위험물 저장소가 있대요. 그때 지정수량의 배수는 그랬어요. 그러면 경유는 우리가 이석유류죠. 이석유류인데 수용성이 아니고 뭐예요? 비수용성이죠. 그럼 얘는 지정수량이 1000kg예요. 마찬가지 등유도 지정수량이 몇 킬로예요? 1000kg죠. 그리고 얘는 삼석유류 지정수량이 2000kg죠. 맞습니까? 그러면 2000을 몇으로 나눠줘요? 1000으로 나눠주고, 그리고 뒤에 갔을 때 4000을 2000으로 나눠주고, 또 2000을 몇으로 나눠줘요? 1000으로 나눠주는 거죠. 그래서 요 세 개를 더해주면 얘가 몇 배가 나와요? 6배가 나오죠. 맞습니까? 요거 하나 잘 정리를 좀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지정수량 배수 구하는 계산 문제도 충분히 법규뿐만이 아니고 어디 학개론에서도 출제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됐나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위험물에 대한 문제입니다. 일단 요 책에 있는 것만 여러분들이 한번 쭉 풀어보세요. 쭉 풀어보시고, 자, 다음 파트 5입니다. 파트 5. 자, 이번에는 뭐예요? 이제 소화론이죠. 소화론. 그럼 소화론 문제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한 100문제 정도가 들어가 있는데 문제 자체가 난이도가 그렇게 높은 문제는 없어요. 그죠? 최근에 좀 문제가 좀 어려웠다 뿐이지 예전 문제들은 소화론은 뭐 너무 쉬웠죠. 올해 시험 문제도 학개론이 불시험이었다, 뭐 너무 어려웠다라고는 하지만 우리가 기본적으로 얘기했을 때 이 소화론 문제는 어려운 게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 않은 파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셨죠? 그러면 먼저 소화론 실전 문제 들어가기 전에 자, 여기가 보면 물리적 소화와 화학적 소화라는 게 나와요. 그죠? 여기다 적을까요? 넓은 공간이 있는데. 그럼 물리적 소화는 뭐 있어요, 우리? 가연물을 제거하는 게 무슨 소화야? 제거. 산소 공급원을 제거하는 게 질식. 점화원을 제거하는 거 냉각. 그죠? 이 세 가지. 그리고 연쇄 반응 차단하는 게 이름이 뭐예요? 부촉매. 또는 억제. 억제도 똑같은 말이에요. 그리고 연쇄 반응 차단 소화 효과. 이런 것도 우리가 다 얘기를 하는. 그래서 부촉매 이꼬르 억제, 연쇄 반응 차단 이런 것들이 다 같은 말이다라는 거. 아셨죠? 이게 동의어로 알고 계시면 돼요. 똑같은 말이다 라고 해서 가져가시면 되고, 그럼 물리적 소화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그랬죠. 그럼 질식, 냉각, 제거 있죠? 부촉매는 없다. 부촉매는 무슨 소화다? 화학적 소화다. 화학적 소화. 됐죠? 나머지 질식, 냉각, 제거는 다 물리적 소화죠. 2번 화재의 기본적인 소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거. 자, 냉각 소화는 점화원을 없애는 거고요. 그러니까 점화원의 온도를 낮추는 거죠. 질식은 산소 공급원을 없애는 거고. 촉매 소화라는 게 어디 있어, 그지? 부촉매는 있지, 부촉매. 그 부촉매랑 같은 말이 얘라니까, 여러분들. 연쇄 반응 차단. 그래서 연쇄 반응을 차단한다는 건 더 이상 수소기나 수산기가 발생되는 걸 이해하는 거죠. 억제하는 거죠. 그죠? 맞죠? 그래서 이런 개념들 좀 같이 보시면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3번. 냉각소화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그랬어요. 냉각이에요. 냉각. 그럼 냉각소화 같은 경우는요. 1번에 가보면 가연물질의 온도를 발화점 이하로 떨어뜨려 소화하는 방법이다. 끝났네요. 그죠? 2번 냉각소화는 물리적 소화죠. 불꽃연소 소화에 당연히 적응성이 있죠. 그러니까 이게 뒤에 있는 건 맞지만 얘가 지금 잘못된 거고, 연쇄 반응을 억제시키거나 종료시킨다. 요거 이제 뭐에 대한 거예요? 부촉매.
얘에 대한 거죠. 그죠? 물소화약제는 비열과 기화열이 크다. 얘는 질식에 대한 게 아니고 뭐예요? 냉각에 대한 거죠. 그죠? 냉각에 대한 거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장 옳은 건 몇 번밖에 없어요? 1번밖에 없다. 4번 가연물 화재 시 냉각 소화 효과의 목적으로 옳지 않은 것은 열을 흡수한다, 증발잠열을 이용한다. 그죠? 산소 농도를 이거는 뭐에 대한 거예요? 질식. 점화 에너지를 차단한다. 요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냉각의 목적이죠. 냉각. 점화 에너지를 차단한다. 맞습니까? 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좀 정리를 잘 해두시면 좋겠죠. 그래서 냉각에 대한 것과 우리 질식에 대한 거 구분해서 할 수 있으면 좋다. 점화 에너지를 차단한다라는 건 기본적으로 이 에너지가 온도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온도를 떨어뜨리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리고 5번. 가연물의 온도를 낮추어 연소의 진행을 억제하는 냉각소화, 이게 억제라고 나와 있지만 틀림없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것도 억제소화라고 부촉매소화라고 오해하지 마시고, 뒤에 냉각소화 방법으로 아닌 것은, 냉각소화 방법이 아닌 것은 점화온 이하의 에너지 상태로 가연물을 유지하기 위한 소화 방법이다. 가연물 주위의 산소 농도를 낮추어 소화하는 방법. 이건 뭐예요? 그렇지. 열을 흡수하여 반응 속도를 지연시키는 목적이다. 물 등을 이용해서 생성열을 흡수한다. 열을 흡수한다. 결국. 그러니까 이게 아닌 거 몇 번이에요? 2번이죠. 2번. 요거 질식에 관련된 거. 됐죠? 자, 다음 6번. 가연물을 냉각하는 냉각소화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 발화점 이하의 에너지 상태로 가연물을 유지하기 위함이다. 열을 흡수하여 연소 생성물의 생성을 억제한다. 냉각소화 방법이란 화학적인 연소 반응 아니죠. 요거 연쇄 반응 차단에 대한 거죠. 그러면 이렇게 설명이 들어가면 얘는 부촉매 효과에 대한 거죠. 그죠? 봉상주수는 냉각소화 효과가 있죠. 있는 주수 방식이다. 오케이. 됐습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건 몇 번이에요? 3번이죠. 3번. 이런 식으로 가져가 주시면 여러분들이 문제로서 또 해결이 가능하실 거다. 어렵지 않죠. 다음 7번. 7번. 다음 중 질식소화에 대하여 옳은 것은 연소의 조건 중 하나인 산소 공급을 차단하여 소화 목적을 달성한다. 소방도로를 이용하거나 창고에서 물건을 빼내어 신속히 지금 가보면 뭐래요? 옮기는 거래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보통 소방도로를 이용하다 특히 이런 거, 창고에서 물건을 빼낸다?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내가 미리 얘를 제거하는 거죠. 그죠? 발화점 이하로 냉각을 시킨다? 냉각. 가연물의 진행을 먼저 억제 차단한다. 그러니까 이게 가연물의 진행? 그러니까 가연물이 이게 좀 말이 좀 이상하긴 한데 약간 연소? 가연물에서 이제 연소가 진행되는 걸 먼저 억제나 차단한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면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보세요. 가연물의 진행이죠. 그러니까 다음 가연물로의 연소 진행이라고 생각하시면 얘가 이제 제거가 될 수도 있고, 또는 이제 어떤 화학 반응을 억제하거나 차단한다라고 하면 얘는 부촉매가 될 수도 있지만 지금 문제에서는 이건 제거를 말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다음 가연물로 불에 옮겨붙는 걸, 그죠? 다음 가연물을 치워버린다. 근데 어차피 문제에서 원하는 건 질식소화기 때문에 1번이 답으로 나오겠지만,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8번 15% 이하로 감소시킨다. 산소농도 뭐예요? 질식이죠. 가솔린 등의 경우 저장 탱크 유리화재에 가장 적합한 소화 방식은 그랬어요. B급. 그죠? 인화성 액체 같은데. 그럼 제가 이거 뭐 해야 된다 그랬어요? 냉각 절대 안 되죠. 이게 왜냐면 연소면 확대 때문에. 당연히 선생님 분무조 수시는 가능하지 않습니까? 가능하죠. 근데 가장 적합한 건 아니지, 그지? 그래서 냉각은 우리가 보통 얘기를 안 해요. 희석. 요거 수용성 유류 쪽에선 가능하지 않습니까? 가능할 수는 있으나 모든 유류가 다 가능한 건 아니잖아, 그치? 질식 이게 가능한 거죠. 요게 가장 적합한 거라고 하면 요 질식 얘를 가져가야지. 요거 부촉매는 당연히 아니고. 그래서 우리가 뭐에 의한? 포에 의한. 그죠? 포질식을 얘기를 가장 많이 했었죠, 예전에. 10번. 다음 중 질식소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불연성 기체로 덮는다. 이산화탄소나 질소. 가장 대표적인 거죠. 그죠? 연소실을 밀폐한다. 그러니까 연소실을 밀폐한다라는 건 더 이상의 산소 공급이 없는, 그죠? 포로 덮는다. 오케이. 이런 것들이 다 질식에 관련된 거고. 기화잠열이나 증발잠열을 이용한다. 뭐에 대한 거예요? 그렇지. 맞습니까? 냉각에 대한 거죠. 그래서 정답이 몇 번이야? 4번이죠. 가져가실 수 있겠죠? 이런 개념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 11번. 공기 중에 산소 농도를 몇 프로? 계속 똑같은 문제죠. 15%. 이런 건 여러분들이 한번 그냥 체크하시고 넘어가세요. 12번. 폼을 방사하여 또는 포죠. 포를 방사하여. 이게 원래는 AM이 맞는데 왜 RM이라고 들어갔을까? AM. 포를 방사하여 화원의 표면을 덮음으로써 유류 표면에 물로 형성된 층은 물과 기름에 엷은 막을 만들며 공기 차단 효과를 나타내기도 하며 일반적으로 연소 확대 우려가 큰 가연성 액체 화재 등에 사용하는 설비다. 산소를 공급하는 물질을 차단한다? 이거 뭐예요? 질식이죠. 그래서 이렇게 물과 기름의 엷은 막, 이것도 있다 그랬죠. 얘가 뭐예요? 유화. 이 유화소화는 우리가 질식이라고 얘기하기도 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유화소화 자체가 결국은 그 유화층이라는 게 만들어지면 위쪽 유면을 덮는 거라고 했으니까 질식 비슷한 거죠. 그죠? 근데 이제 약간 유화소화는 우리가 약간 물보다 무거운, 그죠? 좀 무거운 기름들에서 나타날 수 있고, 맞죠? 중유 같은데 좀 무거운 기름에서 나타날 수 있고, 그리고 물을 어떻게 쌌을 때? 무상으로 쌌을 때, 빠르게 무상으로 쌌을 때 나타날 수 있는 효과다. 유화효과, 유화층 형성 효과. 걔가 결국은 질식이죠. 그죠? 질식과 비슷한 거다. 화재를 소화하는 방법은 가연물의 온도를 발화점 이하로 냉각하거나 가연물을 화재 현장 바깥으로 제거하거나 산소 공급을 차단하여 연쇄 연쇄 반응을 차단하는 것을 얘기한다. 다음 중 질식 소화 방법으로 옳지 않는 거, 가스밸브 제거, 이산화탄소 질식, 미분무 이런 것도 질식 일어날 수 있죠. 왜냐하면 분무 상태니까 질식. 그죠? 그러니까 잠그는 게 대표적으로 우리가 제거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가스밸브 잠그는 거 이런 것들 맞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를 하실 때 확실하게 체크를 좀 해두시면 좋습니다. 됐죠? 요거 잘 보시고 넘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음에 가보면 이제 14번 제거 소화 방법으로 틀린 것은 촛불을 입김으로 끈다. 제가 이거 제거라고 말씀드렸죠. 가스 공급을 차단한다. 일반 화재 시 이불을 덮는다. 전기 차단한다. 제거. 그죠? 3번이네요. 이것도 여러분들 제거로 바로 가져가시면 되겠죠. 15번도 4번으로 바로 가져가 주시고 16번 가연성 기체나 액체, 고체에서 나오는 분해 가스의 농도를 옅게 하여 소화하는 방법을 뭐라고 하냐. 그럼 이게 봐봐요. 가스 농도를 옅게 한다 그랬죠. 맞죠, 여러분들? 그럼 얘네들이 나오지 않게 우리가 분해 가스의 농도를 옅게 한다. 그러니까 가스 농도를 옅게 한다? 이 가스 농도를 옅게 한다라는 건 결국 가연물의 농도를 좀 떨어뜨린다라는 거거든요. 이게 예전에 이런 식으로 나왔던 문제라 제가 하나 가지고 왔는데 요거는 뭘로 가지고 오는 게 좋냐면 희석으로 가지고 오는 게 좋습니다. 하셨죠? 가연물의 농도, 이게 결국 가연물이잖아요. 가연물의 농도를 희석시켜서 소화하는 방법이니까. 17번 4요소 중 화학 반응이 잘 일어나지 않도록 해서 소화하는 방법은 뭐냐? 이게 뭐예요? 부촉매. 18번 가연물을 구성하는 수소 분자로부터 생성되는 활성화된 수소기와 수산기의 작용을 차단하는 부촉매 소화효과의 원리에 해당하는 것은 요거 뭐예요? 똑같이 어디 갔어? 연쇄 반응 차단. 그죠? 이런 식으로 답만 간단간단하게 체크하시면서 넘어가 주시면 되겠죠.
19번. 부촉매 소화로 거리가 먼 거. 강화액, 부촉매 있죠. 냉각, 질식, 부촉매, 할론. 얘도 부촉매, 질식, 냉각 다 있죠. 3종도 마찬가지. 3종 분말도 부촉매, 질식, 냉각 다 있죠. 수성막포는 두 개밖에 없죠. 물이기 때문에. 그죠? 얘가 뭡니까? 물보다 무거운 중유, 유류화재 시 물소화약제를 무상으로 방사하거나 또는 포소화약제도 있다 그랬어요. 포소화약제를 빠르게 방사하면 엷은 층, 유화층이 형성된다. 얘가 이름 뭐예요? 유화소화. 그죠? 유화소화에 대한 개념입니다. 자, 똑같은 문제입니다. 이것도 뭐예요? 유화소화. 이거 답만 잘 체크하시고 정의 한 번 더 읽어보시면서 넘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22번. 가연물의 소화 효과를 설명하는 예로 잘못 연결된 것은 억제소화. 알코올과 같은 수용성 액체의 화재 발생 시 농도 60% 이상의 알코올에 물을 자, 알코올 자체가 수용성 유류인데 거기다가 물을 넣었어요. 그럼 알코올 농도가 60%였던 게 20% 정도로 뚝 떨어지겠죠. 얘는 뭐에 대한 거예요? 억제가 아니고 희석이죠. 질식소화, 담요 이불 젖은 가마니 덮어서, 그죠? 산소량을 15% 이하. 물 강화액 CO2 냉각, 제거 촛불 입으로, 그죠? 끝났죠. 정답이 1번이죠. 그죠? 1번. 23번. 다음 중 화재의 일반적인 소화 방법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가연물을 제거하는 제거소화, 혼합기를 사용하여 농도 이하로 낮추는 희석소화, 자연 발화, 여기 가보면 화학 폭발에 의한 팽창소화. 이런 게 어딨어, 그지? 이런 게 어딨어? 공기 중 산소 공급을 막는 질식소화, 이런 것들이 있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이 혼합기체를 사용한다라는 것, 요게 결국은 요런 애들. 그래서 가연물 농도를 낮춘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24번 소화 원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1번 제거 소화는 가연물을 제거하여 소화하는 방법으로 산림화재 시 벌목하여 방화선 구축. 오케이. 질식 소화는 산소 농도를 떨어뜨려 소화하는 방법으로 밀폐된 공간의 소화에 효과적이죠. 밀폐된 공간에서 질식은 훨씬 더 뛰어난 소화 효과를 가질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은 내가 질식도 시키는 소화 효과도 지금 얻고자 하는데 거기 실 자체가 뭐가 돼 있으면, 밀폐가 되어 있으면 훨씬 더 어떻게 보면 효과를 크게 얻을 수 있겠죠. 그런 개념입니다. 그죠? 나머지는 다 맞는 얘기고요. 그죠? 25번 소화약제 분류가 다른 한 가지는, 그럼 쭉 갔을 때 얘 수계, 가스, 수계, 가스. 그죠? 아, 미안. 가스, 가스, 가스. 요게 수계죠. 정답 몇 번? 3번. 이렇게 가져가시는 거죠.
됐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소화약제에 대한 문제를 제가 한번 풀어봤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소화론에 대한 거고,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뭐가 나와요? 소화약제들 나오죠. 이제 물부터 해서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포, 그리고 가스계까지 쭉 나올 거예요. 아셨죠? 자, 그럼 조금 쉬었다가 제가 이거 26번부터 한번 또 여러분들하고 얘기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조금 쉬었다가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